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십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삼 절 말씀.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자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같이요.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학교 다니면서 세계사를 배우고 또 국사를 배운 적이 있는데, 그 세계사 국사를 배우면서 비씨 또 에이디 이렇게 역사를 나누게 되고, 나중에 또 그것을 이제 배우면서 기원전, 기원후 이렇게 또 나누기도 하고, 또 그 용어의 약자를 다시금 배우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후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을 비씨라 그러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후의 역사를 에이디, 예수님 이후의 역사, 이렇게 해서 기원전, 기원후 이렇게 나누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 역사도 마찬가지고 인간의 역사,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러니까는 역사로 보면 기원전과 기원후로 나누는 것처럼 우리 인생 속에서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또 질문하기를, 아니 모태신앙은 태어나기 전에 부모님에 의해서 신앙을 갖게 되고 또 태어나면서부터 또 예수님을 이제 믿게 되는데, 그럼 그 사람에게는 기원 전이 없고 그냥 기원 후만 있느냐, 예수님 이후의 역사만 그 삶 속에 있느냐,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물론 교회를 다니기 전과 교회를 다닌 이후로 나누고 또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기 이후로 나눌 수 있는데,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교회를 다닌다고 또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정말 예수 믿는 그 이후의 삶으로 변화되어 있는가. 에베소에 보면 또 골로새서에 보게 되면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눴는데 옛사람과 새사람. 그러니까 옛사람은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이었고 새사람은 예수님 만난 이후의 삶이었는데 그 삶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옛사람은 이 인생의 어떤 성공이나 인생의 쾌락이나 인생의 어떤 행복, 이 땅에 사는 어떤 모든 것이 다 목적이 이 땅에 있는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 새 사람이 돼서 이제 우리의 삶은 변화가 돼서 이 땅의 목적이 아니고 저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두고 살고 살게 된다. 그런 사람에게는 성령이 임하시게 되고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삶이, 사람이 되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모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 만난 이후의 삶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정말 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어, 우리 자녀들을 보니까 그 아이들도 다 모태신앙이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 지금 신앙생활하는 거 보니까 모태신앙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정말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래서 거듭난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모태신앙을 가져서 그냥 어릴 때부터 아기 때부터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의 삶이 에이디가 되고 그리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된다. 이 바울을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바울은 사도행전 구 장에 다메섹에 가다가 그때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나서 그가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된 삶을 살게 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오히려 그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됐다. 그래서 그가 나중에 바나바와 더불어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같이 동역하다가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선교사가 돼서 여러 나라를 다니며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역을 그가 감당하게 되고, 그런 와중에 이제 이런 편지도 쓰게 돼요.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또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여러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이제 바울의 삶을 기준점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이 달랐고, 더욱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에 삶의 중심이 있어요. 그걸 이제 오늘 이 새벽에 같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나누려고 하는데, 그의 그 삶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인데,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 속에서 그가 전도하잖아요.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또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한 문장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 한 문장이 뭐냐라고 이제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할 수 있다면 그게 전도 또는 선교의 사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전도를 하고 내가 이렇게 선교를 해서 그래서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다면, 한 사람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거듭나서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자기의 기쁨이 되고 그것이 자기의 면류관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전해주고 그가 거듭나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겠는가 하는 생각이에요. 바울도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 음식의 문제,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안 먹느냐 이런 문제를 다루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음식이라는 것은 뭐 우상의 제물이든 아니든 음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다 먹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먹을 수도 있고 그 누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걸림돌이 된다면 오히려 먹는 것보다는 안 먹는 것이 더 유익한 일이고, 십삼 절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예, 나는 그 한 형제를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고기를 먹는 것 때문에 한 형제가 실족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아서 한 형제라도 실족하지 않게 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되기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여기 또 자유란 말이 나와요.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자유라는 게 뭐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 그건 좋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혹이나 다른 형제가, 다른 자매가 그것 때문에 걸림돌이 되고 그것 때문에 실족하게 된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고 방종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자유를 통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라는 것이 아니고 그 자유를 통해서 오히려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데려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일 절 시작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우상에 대한 이야기, 우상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 거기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지식만 가지고서 올바로 행동하거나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사랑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만 가지고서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니고, 물론 지식적으로 보게 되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고 해서 그것이 잘한 일이냐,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지식만 가지고 있으면 여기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일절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교만해진다. 어, 바리새인들이 왜 교만해졌어요? 이 지식 때문에, 오히려 율법을 많이 알고 있는 것 때문에 그들이 오히려 그것이 걸림돌이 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게 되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게. 그러니까 지식도 필요하지만 그 지식과 더불어서 우리가 늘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 사랑이라는 게. 그래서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지만 사랑은 덕을 세우게 된다라고 지금 일 절 끝부분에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이 땅에 산다는 동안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혹여나 지식은 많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지게 되고 판단하게 되고 비판하게 되고 어, 잘하니 못하니 이래가지고서 사람을 우리가 혹이나 업신여길 수도 있다. 지식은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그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사랑이라는 게 사랑.
혹이나 믿음이 약한 사람, 아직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그 좀 기다려주고, 또 아직 지식이 없는 사람에게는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 에베소 교회 이야기 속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바울은 이제 브리스와 아굴라와 더불어서 이제 같이 동역하다가 바울은 다른 곳으로 가고 브리스와 아굴라가 에베소에 머물러 있을 때 아볼로라는 사람이 와요. 근데 그 아볼로라는 사람이 아주 성경의 지식에 박식한 사람이고, 그런데 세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요한의 세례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정말 그 불 성령 세례, 이런 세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는 그 아볼로에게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조용히 불러서 다시금 가르쳐줘요. 그리고 권면해주고 도와주고, 그래서 아볼로가 몰랐던 그 새로운 지식들을 올바로 알게 되고 다시 이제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보게 되는데, 혹이나 우리보다 신앙이 연약한 사람, 우리보다 늦게 믿은 사람, 아직 신앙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주고 또 그들에게 올바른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런 것이 우리의 삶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혹이나 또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가, 혹이나 그 아는 것은 모르는 일이다. 이 절 보세요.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그래, 우리가 평생을 신앙생활하고 평생을 성경을 읽고 평생을 성경을 연구해도 다 알지 못해요. 또 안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얼마나 교만한 마음인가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우리의 지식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너무나도 작고 아직도 배워야 될 것, 아직도 바르게 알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늘 배우는 자세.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말씀을 들을 때도 그 말씀을 겸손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에이 저거 다 아는 건데 뭐 그런 혹이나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가 있어요. 그런 마음을 늘 이겨내야 되고, 나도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들어야 되고 아직도 배워야 되고 아직도 말씀 안에 늘 엎드려야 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자기가 교만해지거나 이런 삶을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다. 무엇보다도 일 절로 다시 돌아가서 보게 되면 사랑이라는 게 사랑. 이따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가서 은사 얘기를 쭉 하면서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다. 우리가 많은 지식을 이제 가져야 되고 또 많은 은사를 받아야 되지만 가장 큰 은사와 가장 큰 지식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 삼 절을 보게 되면 제일 먼저 우선순위의 사랑은 하나님이 된 사랑이라는 게, 하나님이 된 사랑을 갖게 되면 하나님도 그것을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도 아신다는 게, 우리 마음에 사랑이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말을 하고 그 사랑을 통해서 행동을 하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모습 속에 늘 주님의 모습이 보이고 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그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나눌 때 또 관계를 가질 때 얘기 들어보면 알잖아요. 같이 며칠만 이렇게 지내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서 무엇보다도 모든 것들을 다 포용할 수 있고 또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산다면 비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혹이나 믿음이 약한 사람, 양심이 약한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보담아주고 그들을 잘 감싸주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 사 절 이하의 말씀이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해요. 지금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던 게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요. 고린도 지역은 무역 도시예요. 바다가 가깝게 있고 그러면서 많은 무역이 이루어지게 되고 많은 사람이 모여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많다 보니까 우상도 많아요. 뭐 별의별 우상들이 그 안에 여기 나오잖아요. 육 절에 보게, 오 절에 보게 되면 하늘에 대한 우상을 가지고 땅에 대한 우상을 가지고 이것저것을 신이라고 해가지고서 그런 신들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우상 앞에 이제 제사 드리면서 제물로 이렇게 제사 드리는 일들. 저 어렸을 때 생각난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 굿을 집에서 막 했죠. 마당 안에서 막 굿을 하기도 하고, 굿하고 나면은 그 고사 지냈던 그 떡을, 시루떡을 그냥 나눠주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집에도 그거 갖고 와서 이제 그 떡을 엄마가 받았는데, 이상하게 어릴 때도 그 시루떡에 너무 냄새가 나는 거예요. 먹으라고 줬는데도 먹지 못하고 그래서 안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우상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고 또 제물을 이제 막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우상의 고기, 우상 앞에 드렸던 고기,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눠지게 됐을 때, 우선 기본적으로는 바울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 음식은 뭐 어디 있든지 무엇을 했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 음식은 먹, 먹기 위해서 있는 건데, 그런데 이게 우상의 제사 드렸던 그런 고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그것 때문에 혹이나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 실족함, 여기 그 얘기가 나와요. 십 절 말씀이에요. 십 절 읽어볼까요?
지식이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아무 꺼리낌 없이 그냥 그런 걸 먹으면서 괜찮다고 그랬을 때 자기도 모르게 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거기에 같이 휩싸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정말 우상이란 개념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또 그 앞에 절하지도 말고 우상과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접하게 되면 혹여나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자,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전해서 그 어떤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뭐 처음부터 신앙이 아주 든든하고 믿음이 큰 것이 아니고 어린아이 같은 신앙 속에서 이제 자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느 교회의 이야기인데 뭐 정말 있었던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어느 모임에서 어디서 모이냐, 맥주집에서 모인다는 거예요. 뭐 회의를 하면서 거기서 모여서 회의를 하고 하는, 그러면 신앙이 약한 사람은 거기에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술집 가서 술 먹고 그래, 그것 때문에 시험이 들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것이 옳은 일이겠느냐, 그런 의미예요. 지금 우상의 제물을 고기, 대부분 이제 고기가 나올 때 대부분 이게 고사 지내고 우상 앞에 있었던 제물들도 이 정육점에서 팔기도 하고 이제 그럴 텐데, 그러나 그것이 우상의 제물인 줄 알고 또 신앙이 약한 사람에게 그것이 걸림돌이 되는 줄 알면서도 그것을 꺼리낌 없이 자유니까 내가 신앙이 좋으니까 그래서 행동하게 되면 그 신앙을 그것 때문에 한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그게 얼마나 악한 일이겠는가. 그거는 예수 안에서 범죄하는 일. 여기 십이 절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보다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본이 되는 삶, 내 행동을 통해서 내가 자유를 가졌다고 해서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방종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절제하고 자유를 얻었다고 그냥 너희가 종이 된 삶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오히려 얽매이는 삶을 살아야 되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오히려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결론이 뭐냐, 이 먹는 것 때문에 너무, 여기 이제 그 표현이 나와요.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먹지 않는다고 우리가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우리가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먹고 마시는 것 이거 절제할 수도 있는 거고 안 먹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것 때문에 믿음이 약한 사람, 양심이 약한 사람, 이런 사람이 넘어지고 걸림돌이 된다면 내가 얼마든지 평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런 일에 대해서 혹 실족하게 하지 않겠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나의 행동을 통해서 나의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늘 그것을 경계하고 그것을 조심하, 조심하라는 말이 나와요. 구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자유를 가졌지만 약한 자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너희가 항상 조심해라. 행동에 조심을 해야 되고 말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 삶 속에서 항상 덕을 끼치고, 여기 일 절 마지막 부분이 뭐예요? 사랑은 덕을 세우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 항상 덕을 세우고 항상 본이 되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는 것처럼 항상 모든 자들 앞에서도 본이 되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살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을 만나기 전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자유대로 살았지만 이제 주님을 만난 이후는 주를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내 말과 행동 때문에 실족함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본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도하여 주시고, 믿음이 약한 사람, 또 신앙의 양심에 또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더 우리가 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복되게 하시고 손을 대사는 모든 일마다 은혜로 덧입혀 주시고, 또 병중에 있는 성도들 주께서 치유해 주셔서 건강이 회복되게 하시고, 물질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또 직장의 문제나 사업의 문제나 그 어떤 문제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되게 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